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요청에 따라서 고 작가님을 소환하였습니다. 어, 이제 인기 컨텐츠가 신박사랑 일하면 좋은 점 나쁜 점이 웅이사님도 했고, 어, 홍이사님도 했고, 김 팀장님도 했고, 직원분들은 아직 많이 안 했구나.
음, 음. 음.
직원분들은 사실상 안 했네요.
음.
그러니까 근데 직원분들은 사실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은데, 어, 이제 여태까지는 팀장 이사 레벨이었고, 이제 고 작가님이 이제 사장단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회사가 있는데 제가 사장이고 고 작가님이 부상, 부사장님이어갖고 사장단이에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저한테 뭐 이제 뭐랄까 뻑큐도 날리실 수 있고 뭐 이제 욕도 하실 수 있고 유일하게 그렇게 좀 뭐랄까 대등한 위치에 있는 유일한 분인데, 이제 고 작가님 입장에서 우리는 사전 인터뷰 없이 그냥 사전 조화 없이 어, 부사장님, 예, 예, 근데 가려고 커, 저기 앉아 있길래 제가 형 뭐예요?
원래 갈라 그랬어 지금. <laughs>
그러니까 커피 마시고 집에 가려고 그래서 아니 인천에서 여기 왔는데 기회비용이 있는데 그거 찍고 가야지 그 어딜 가냐고. 그래서 그래서 내가 들어오라고. 그러니까 직원들도 웃었어요. 어딜 가, 가려다 잡혔다고.
어.
그래서 이제 부사장님한테 듣는 신박사랑 일하면 좋은 점 나쁜 점을 들어보면서, 왜냐면 이제 우리가 계속 채용을 늘려갈 거기 때문에 그래도 결국에는 이 회사는 저랑 고 작가님이 이끌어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리 조직이 수평적이고 그래도 우리의 철학이 가장 많이 반영되고 최종 철학은 이제 제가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결정은요. 그러니까 이 인간이 이 새끼가 어떤 인간인지 알아야 되거든요. 고 작가님 비유해서 이제 얘랑 일하면 이게 좋고 이게 나쁘다.
음.
나쁘다부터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영상을 봤어요.
예, 음,
다른 분이 이제 우리 어, 웅구하는 것도 봤고 팀장님 하는 거 봤고.
음,
근데 음, 일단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음.
전혀 일하는데 <laughs> 단점이 없어.
이게 겨-, 점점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니, 내가 좀 많이 편하지. 어, 우리 신 박사님 때문에 매우 편한데 이제 그 소-, 진짜 솔직히 일하는 데 있어서 영준이랑 제가 일함, 제가 영준이랑 일하면서 이렇게 저도 이제 사업을 두 번도 하고, 어, 했는데 이렇게 일이 좀 재밌고 뭔가 역동적이고 그리고 투닥투닥 해도 결론은 우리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간에 뭔가 근거, 근거, 근거가 있는 상태에서 결과가 나온 게 많이 있어가지고 실패해도 배울 것도 많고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저는 솔직히 단 그 영 점 일 퍼센트도 뭐, 뭐 단점으로 힘든 건 아예 없고요.
음. 두 번이나 했으니까. 예. 음. 음. 그다음에 고 작가님 했던 사업이 여러분 작은 사업이 아니에요. 제가 조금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해드리면은 그 카페를, 카페를 프랜차이즈로 투자를 받아서 부산에서 이 호점까지 열었었죠.
프랜차이즈.
그러니까 그게 프-, 그러니까 식당 하나만 성공해도 대성공이라 그러는데 그때 남해 지역에서 내 연고가 아닌 데서 이 호까지 갔다가 그 인간관계 때문에 틀어진 거고, 두 번째는 되게 야심작이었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금융 플랫폼을 마-, 예, 경제 커뮤니, 경제 커뮤니티라서 사실상 결국에는 금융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되게 똑똑한 분들이랑 거기 개발자도 되게 천재분이셨고 거기 대표님도 되게 소-, 뭐랄까 인맥도 넓으시고 경험치가 되게 높으신 분이어서 그러니까 되게 그러니까 사업을 되게 크게 하셨었어요.
경제 큐-, 커뮤니티 콘-, 플랫폼. 그렇죠. 어, 그게 목표였지. 제 능력 부족이 컸죠. 예.
고 작가님 나름대로요.
예, 예, 예.
근데 지금 저랑 일하는데 그만큼 편하다는 걸 강조하려고.
어, 아니, 전혀, 뭐, 아니, 진짜 그래요. 뭐, 아무런 그게 없어.
<laughs>
대신 이제, 그, 뭐, 이거는 단점보다 조금 제가 당황스러운 건 좀 있어요.
음, 그래.
뭐냐면, 어, 일단은, 그, 중요한 결정 같은 경우는 저랑 거의 다 대화를 해서 결정을 내립니다.
당혹스러움. 어떤 게 있나 당혹스러움. 음.
상의를 해서 이제 내리는데, 간혹 이제 우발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아시다시피 밖에서는 이제 어떤 행사들, 행사를 할 때 저는 오픈은 신 박사님 훨씬 더 많이 하시지만 같이 할 때는 세트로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
음. 예.
근데 그때 사전에 협의된 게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협의된 게 거의 없어. 맨날 내 맘대로 해.
이거 그거 뭐지, 이번에 마지막 빡독 얘기 되지?
아, 예.
마지막 빡독 때 빡독을 하면 마지막 행사, 마지막,
아, 나한테 끝나고 그 얘기 엄청 했어.
나 근데 내가 얘한테 대놓고 욕했어요, 진짜.
음.
그러니까 원래 빡독을 마지막 때 이제 큐 앤 에이를 하고 저랑 신 박사님이랑 하고 이제 끝내는데 갑자기 다 끝낼 때쯤에 뜬금포로 아, 오늘은 올해 이번 빡독은 올해 마지막 빡독이니까 어, 여러분께 다 허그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음. 뜬금포로 허그를. 나도 그거 질문하면서 생각이 났어요.
어. 어, 근데 고 작가님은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제가 허그를 해드리겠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 딱 있는 거예요. 어, 그래? 그러면은 뭐, 뭐가 되냐면 일단은 얘가 이제 딱 빡독이 끝나고 사람들 허그를 하는데 옆에는 쓸 수가 없어요, 일단은. 그렇죠? 두 번째로 피디들은 다 서 있는데 내가 들어가기도 그래. 왜냐면 갑자기 이게 또 혼자 제가 사라질 수는 없잖아요.
예.
그 오 초 동안 내가 어디 있어야 될지를 내가 고민을 했어요. 내가 빡도 와가지고 내가 왜 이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아이, 끝나고 엄청 뭐라 그랬어 나한테. 그래서.
그래, 그래서 제가 일단은 피디들하고 같이 줄 서 있어야 되겠다. 서 있는데 또 그렇게 해서 끝나면 상관없는데 또 이제 그 오신 분들이 영준이랑 허그를 한, 한 상태에서 가시다가 저랑 눈이 마주치는데 먼저 갈구하시는 그런 눈빛인데 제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
저는 솔직히 이게 좀 약간 어색해 아직도.
어, 어색해서 내가 나는 배려한다고 말한 건데 당혹스럽게 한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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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배려, 어, 배려한 거야.
어.
왜냐면 저는 이제 막 신 박사님처럼 음 그게 아니까.
살갑게처럼 못 하거든요. 예.
그런데 어떤 분이 용, 딱 눈 마주치는데 용기를 내가지고 내, 내가지고 다가오니 악수를 하신 거여서 네 악수를 했는데 갑자기 그 다음부터 너 영준이한테 허그를 하고 다 악수하러 오시는 거예요.
응. 어.
순간적으로 어? 어, 내 결혼식 때 했던 그건데? 하는 거예요. 근데 악수하는 거 좋고 다 좋았어요.
예.
근데 오 초 동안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게 나오는 거예요.
어. 음.
근데 이게 저희가 프랙탈 말씀드리잖아요.
음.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 내가 제가 정리 하나 드릴게요.
많아요.
저는 그 신박사 티비 제가 거의 다 보거든요. 다 봐요. 그러니까 초창기 때는 약간 듬성듬성한데 지금은 최근 몇 개월은 거의 하나도 안 빼고 다 들어, 다, 다 봤습니다. 본 이유가 그래, 우리 영준이 얘기했던 것처럼 일 호, 일 호 팬이긴 하지만
일 호 팬. <laughs> 그것도 내 맘대로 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영상에서 나랑 상의하지 않은 얘기를 얘기하는 게 되게 많아.
어, 어, 어. 약속해. 고 작가님이랑 함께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막 이런 거.
그러면 제가 신박사 티비를 안 보면 이게 뭐야?
<laughs> 어, 나중에 알게 돼, 나중에.
갑자기 이게, 어, 이게 무슨, 이게 왜 하지? 그랬더니 얘기했다 그런 거야.
뭐 강연회 한다 그러고.
그래서 <laughs> 제가 신박사 티비를 봐야지만 알 수 있는 게 몇 가지 있고, 두 번째로는 가끔 헛소리 할까봐, 어?
음. 음.
야, 그건 아니다, 내리자. 근데 요즘에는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거 때문에 계속 보는 겁니다. 물론 뭐 일이니까 일, 일 호 팬이긴 하니까.
음. 근데, 근데 진짜로 그래요. 제가 말 되게 안 듣는 편인데 고 작가님이 딱 명분을 했을 때 이 영상이 아무리 좋아도 극소수가 이것 때문에 되게 치명적인 가슴에 상처를 입을 수도 있지 않냐.
음. 그렇지.
그러면은 그거는 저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좋은 사람들은 조금 좋은 건데 누군가 인생을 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내려버립니다.
음. 음.
그런 거는.
음.
왜냐면은 그게 안티프레질 하기 때문에요. 진짜.
그리고, 그리고 이제 뭐, 뭐 되게 칭찬만 하는 것 같으니까, 어, 신 박사님이 바, 바뀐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 일했을 땐 좀 힘들은 게 하나 있었어요.
그렇죠. 음. 어.
<laughs> 그게 뭐냐면 내가 봤을 때 뭣도 모르는 놈이 맨날 자기 말만 들으래.
어, 나만 내 말만 들어.
<laughs> 형 내 말만 들어. 근데 아, 들어보면은 반이 틀린 것 같아. 어? 근데 내가 항상 말씀드린 제 주변에서 가장 많이 성장한 사람이 신 박사님입니다.
일 위, 일 위.
그 삼, 사 년 동안에 정말 많이 흡수를 해가지고 정말 레벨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 그 얘기 뭐죠?
음. 음.
처음 만났을 때 틀린 게 많았어요.
엄청 많았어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처음에 페이스북에서 내가, 제가 이 친구 글에 좋아요를 반밖에 안 눌렀어요.
음, 이 새끼 헛소리 한다고.
반은 뭐 이상한 얘기 하는데 얘?
어.
나랑 만났을 때도 형! 무조건 내 말만 들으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는데 들어보면 반은 아닌 것 같은데?
음.
근데 이 사이에 쭉 지나가면서 엄청 발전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뭐 싱크로율이 너무 높아가지고 요즘에도 서로 의견 내면은 비슷한 게, 어, 비슷하게 만나가지고 잘 안 싸우, 안 싸우고 있는데 아무튼 그거 예전에 한번 있었던 거 말고는 예, 그닥 예, 없습니다.
음, 음. 요즘에 이제 텔레파시가 많이 통하죠. 음, 음. 요즘 진짜 좀 격하게 싸우는 건 없네, 그쵸?
예, 예.
근데 좋은 점 뭐 있나? 좋은 점. 그냥 한 개만, 한 개만.
아, 좋은 점은, 좋은 점은 두 가지를 할게.
너무 많으니까. 음, 음, 두 개.
하나는 우리 회사 차원에, 하나는 개인적 차원에서.
음.
하나 좋은 점은 무엇이냐면,
영업의 왕?
아, 이제 뭐랄까, 그거는 영업의 왕보다는 이제 내 관점에 보면은, 어, 감히 비교도 안 될 정도의 실행력이에요.
음.
이거는 그냥 못 봤어요.
음. 음.
이런 실행력은, 왜냐면 주변에 보면은 이건 그냥 열심히 하는 건 좀 다릅니다.
음.
실행력은 의지로 뚫고 나가야 되거든요.
음.
때론 누구를 다 끌고 나가야 돼요.
음.
아니면 혼자 때, 때로는 혼자 뭐 비마라, 비바라를 맞으면서 화살을 맞으면서 뚫고 가야 되는데, 일단 제가 지금 만나봤던 많은 사람들, 그리고 제가 일했던 사람 중에 실행력은 단연코 원탑입니다.
원, 원탑이야.
오늘, 오늘 그 얘기 했잖아요. 오늘 이렇게 밥을 우리가 그 복지리를 먹으면서 내가 나도 가끔 힘들단 말이에요.
음. 음, 힘들지.
실행을 하면 얼마나 형 지치겠어요, 진짜.
어, 음,
그래서 아, 내가 또 선봉이야? 내가 또 선봉이야? 보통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 또 고전에 비유하면은 이렇게 왕 같은 사람들 이렇게 금장 투구 쓰고 하얀 말 쓰고 맨 뒤에 있잖아요.
음, 어,
맨 앞에 있진 않잖아요.
음, 어.
근데 우리 회사는 맨날 내가 맨 앞에 서 있어갖고 애들은 칼도 안 들고 깃발 들고 있다고.
아, 근데 스타트업 그게 맞아.
어, 어, 그 깃발 들고 있어서 내가 다 싸운다 그러니까 그거를 그 인턴하고 있는 홍경 피디가 빵 터져갖고 막 깔깔거리고 있는 거야.
어, 어. 그렇지. <laughs>
내가 그래서 운구 어떻게 된 거야? 인턴이 사장 얘기하는데 이렇게 웃어도 돼? 우리 회사 어떤 회사야? 좋은 회사죠. 맞아, 좋은 회사지. 그러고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영준이가 우리 팀의 리더인데 행동을 리더이면서 야전사령관처럼 합니다.
음.
그러니까 앞에 전쟁터 앞에 서가지고 대부분 앞장서 싸우죠. 근데 그게 이제 일반 비즈니스에서는 실행, 실행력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더 그게 좋은 건 뭐냐면 제가 좀 부족해요.
음.
그러니까 제가 저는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몸이 안 따라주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이제 이게 저도 노력을 하는데 한계가 좀 있어요.
쉽지 않죠, 그게요. 어. 쉽지 않죠.
한계가 있는데 이 친구는 <laughs> 행동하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
음.
근데 예전에는 그게 행동의 어떤 시작이 됐을 때 갖고 있는 어떤 어, 지, 그러니까 지식이나 갖고 있는 철학이나 어떤 시스템도 어떤 그런 전략 자체가 조금 불완전했는데 지금은 워낙 공부도 많이 하고 같이 대화도 하면서 또 antifragile 핵심적인 거 안, 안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행동 자체가 antifragile한 게 너무 많아서 문제가 없는 경우가 거의 태반이죠.
프레질리티가 컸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생각보다 머리가 뭐, 아니, 머리보다 몸이 앞서서 하는 실행력이 단점은 많이 사라지고 장점이 지금 많이 남은 그런 상태입니다.
음.
그래서 뭐 실행력 하나로는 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넘사벽이고,
그래서 여러분 자꾸 이거 고 작가님 잘 말씀해 주셨어요.
음,
저랑 뭘 자꾸 실행하는 거를 비교하려고 그러시면 안 돼요. 죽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좀 저는 약간 특이 케이스예요.
음, 음.
일반인이 고 작가님이 노력하시는 예.
아니 내가 저는 아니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전 영준 되게 난 너처럼 못 산다 얘기합니다.
아, 그러니까 특이 케이스예요. 저 그러니까 막 저처럼 못한다고 죄의식을 갖고 그렇게 아니라 고 작가님 주변에 팔십 시간 이렇게 일하는 사람 많아요.
어. 음.
근데 저는 일 양도 많은데 강도도 되게 세요. 저는. 예.
강도가 세지. 어.
그 다음에 저는 퍼포먼스 위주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팔십 시간 일한다면 일단은 이렇게 회사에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주어진 일인데 저는 개척하는 일을 그걸 막 백 시간, 백이십 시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나도 신박사님처럼 되고 있다, 나도 신박사처럼 되고 싶다.
음.
그래서 나는 왜 안 되지? 나는 저 사람처럼 왜 안 될까? 왜냐면은 우리 골스 팬들이 요즘에 그런 걸 많이 써줘요.
음.
요즘 우리 골스 팬들이 뭐라고 써주냐면 팟캐스트부터 들었던 분들.
음. 음.
이 사람들은 팟캐스트에서 말한 걸, 아, 나, 나 여기 소름 돋았어. 이 사람들은 팟캐스트에서 말한 걸 다 지켜가고 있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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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나도 그런 얘기 들으면 되게 기분 좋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러면서 나도 열심히 살아야지 그것까진 좋지만 나는 왜 그렇게 못하자고 자괴감을 느끼시면 안 돼요.
음, 우리 되게 중요한 가치니까. 어.
저는 되게 특이 케이스예요. 고 작가님 저를 뭐라고 부르시냐면 희귀종이라고 불러요. 희귀종.
음, 희귀종. 음.
비즈니스의 희귀종. 그래서 얘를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니까 얘랑 어떻게 뭘까 얘가 우리를 맞춰주길 바라지 말고 우리가 얘를 이용해서 얘를 잘 활용해야 된다.
그리고 나 이거, 이거 얘기, 이 한번 얘기할게요.
어, 어, 어,
둘이 웅인수랑 영, 영준이 얘기해보면 전 과거까지 다 알잖아.
어, 어,
재밌어요. 너 그걸 얘기해. 처음에 둘이 안 받는 거 제가, 제가 그거 화합시킨 거예요.
어. 음, 그럼, 음,
왜냐면 제가 웅구한테 영준이가 어떤 사람인가를 이해를 되게 많이 시켰어요.
음. 내 죽방 때릴 뻔. 고 작가님 없었으면 죽방 때렸어, 웅구 진짜.
아, 근데 둘이 뭐 이게 갑자기 워낙 우리 유웅구 이사님도 이렇게 한 성격 하시거든요.
예. 아, 장난 아니에요.
어, 그래서 그 설명을 많이 했어요, 그때. 그 당시에 또 이제 아직 안티프레질도 아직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뭐 중국, 어, 해가지고 정리가 돼가지고 근데 또 나중에 시너지가 많이 난 거지.
음, 나도 둘 된 상태고. 어. 그래서
그래서 아무튼 첫 번째 그 장점은 실행력이고, 어, 미친 실행력.
미친 실행력. 어, 어, 어.
그러니까 미친 실행이 맞는 게 제가 우리 이제 와이, 제가 전화 통화하면 이제 길게 하거나 목소리가 크면은 어? 신박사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러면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하거든요.
<laughs>
가장 많이 하는 게 얘는 미친 것 같아.
어, 얘는 미친 것 같아.
이 얘기를 일주일에 한두 번 무조건 해요.
어, 어.
왜냐면 이때 얘가 이걸 하면 안 되는데 이거 하고 있어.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뭔가 일 되게 빡신 걸 하루 종일 했는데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뭔가를 또 해가지고 열두 시 결과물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얘가, 얘가 미쳤나?
그냥 그 중독이야, 중독.
어, 음.
일 중독.
어, 쟤는 저는 이렇게 못하니까. 근데 중요한 건 우리가 특히 아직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그냥 생산성이, 생산성이 높게 때려 넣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누군가 그렇게 해야죠. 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이제 개인적인, 개인적인 건데, 어, 그러니까 저를 배려를 엄청 많이 해주죠.
음, 음. 그렇죠.
배려를 엄청 많이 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 하면, 음, 솔직히 내 영준이의 정신적 스승이지만 얘는 뭐 육체적 아버지라 할 수 있지.
고, 제가 고작가 바락이죠. 어, 예.
농담 아니라. 왜냐면 저는 생각, 어, 저는 지금까지 제가 어떤 재정적으로 큰 버팀목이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보호자죠, 보호자. 고 작가님 보호자, 진짜 보호자. 어. 음. 당연하지. 홀어머니 밑에서 어, 오랫동안 자랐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어, 어. 근데 우리가 같이 일을 하면서 제가 재정적인 걸로 걱정하지, 걱정하는 자체를 되게 싫어해가지고 저를 막 갈고 해서 내가 나는 또 오히려 메타인지 떨어지니까 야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형 괜찮지가 않아 하면서.
되게 싫어요. 전 고 작가님이 돈 때문에. 음. 나는 내가 그게 왜 괜찮지가 않냐면은 고 작가님이 재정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그게 증폭이 돼서 나한테 와.
예.
이, 나는 이 사람한테 조언을 구하고 비즈니스 모델을 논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에너지를 이 사람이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고통스러운 것 자체가 나는 이미 어느 정도 솔직히 저는 엄마 아빠도 양 그 장인 장모님도 잘 살고 아빠도 부자잖아요. 저는요. 두 분 다 부자잖아요.
음, 음.
근데 그래서 저는 그 세이프티 넷 정도가 아니라 거의 세이프티 넷이 퍼스트 클래스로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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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지면은 어, 침대에 떨어졌나?
음.
그, 이 세이프티 넷에 떨어지면 전 잠들어요. 이게 퍼스트 클래스로 갖고.
어, 어.
근데 고 작가님은 그 자기가 떨어지면서 가족까지 홀어머니까지 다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이 양반이 어? 이 형이 진짜 아, 난 재정적으로 받는 게 너무 싫어서 고 작가님은 또, 또 자기만의 철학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재정적으로 저보다 연봉이 더 높아요. 그래서 그걸 지원하면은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네가 더 했는데 내가 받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럼 내가 딱 뭐라 그러냐? 그럼 사표 쓰던가? 딱 그래요, 내가요. 내가 사장인데 내 맘대로도 이것도 못하냐? 내가 그러면서 사표 쓰던가 내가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러면 또 고맙다고 열심히 하겠다고 받아요. 그렇게 해서 솔직히 고 작가님뿐만 아니라 그, 그, 이제 그 역할별로 차이는 있지만 제가 재정적으로 엄청 신경 쓰려고 노력을 하죠, 진짜로요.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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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렇게 배려하는 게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고맙고, 그래서 뭐 일을 할 때 되게 뭐 그 자체가 되게 안티프레질하고, 그리고 더 일에 집중할 수 있고, 그걸 떠나서 조금 어 이제 영준이랑 같이 우리가 사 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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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년 정도 했지.
음.
저 얼마 안 됐어.
응, 응, 응.
난 그게 놀라워.
근데 좀 어, 어떤 인간, 인간적으로, 아니면 눈물 나올 건데, 인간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고맙다.
한 사십 년 한 것 같아. 어, 음, 음, 음,
그냥 고맙다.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와이프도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한 번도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나는 진짜 신 박사님이 있어서 너 좋대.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왜냐면 대화하다 보면은 이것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아, 쉽지가 않아.
형수님이 그렇게 인정해주기가 쉽지 않은데, 어, 쉽지 않은데.
그리고 저는 이게 이미 좀 다르게 제- 제가 조금 더 막 생각이 엉뚱하게 현실 감각 안 들어가 갈 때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영준이가 이렇게 현실 감각을 잡아주는 게 많이 있거든요.
그거 돈 못 벌어. 그래, 그래.
어, 그러니까 <laughs> 그것도 그 핵심이야. 그거 돈 못 벌어.
어, 그거 돈 안 돼. 돈 안 돼.
근데 이제 와이프는 그 사실을 아니 이제 들어서 주워 들은 게 있, 있으니까 아이고 나는 우리 신박사님이 있어서 얼마나 편한지 모른다고.
어, 어. 음, 음, 음,
왜냐면 그런 거 다 챙겨주니까. 왜냐면 벌써 저는 조금만 틈만 보이면 저기 안 들어가 있고 이상한 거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음,
이상한 생각하고 있고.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딱 이게 제 뒷받침, 그러니까 뭐 저는 아버지가 있었지만 아버지 같은 않은 아버지였거든요.
음, 음,
근데 정말 아버지처럼 이렇게 재정적으로 딱 든든하게 물리, 특히 완전 물리적으로 어?
음, 음.
딱 이렇게 있어주는 게 되게 고맙고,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게 가장 좋은 포인트, 개인적으로 장점 포인트가 아닐까.
그래서 아니 고 작가님을 제가 재정적으로 지원을 제일 많이 해주고 요번에 우리 윤이사도 제가 좀 재정적으로 지원을 해줬고 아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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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그 다음에 오늘 또 홍이, 홍 이사한테 문자가 왔는데 좀 재정적으로 조금 지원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아 그거 제가 결제를 해줬죠.
잘 알고 있죠? 음.
좀 지원해줘야 된다.
근데 제가 얘기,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게 실제로 힘들어요.
예, 예.
그렇게 하는 게 원래는.
음, 음. 그럼 내가 갖고 싶죠, 보통 사람은.
아이 그게 그게 돈을 이렇게 한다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닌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전 고 작가님 만나서 이래도 되는 게 인생에서 만약에 제가 람보르기니를 사서 모으는 게 인생이 즐거웠으면 이렇게 안 살았겠죠. 슈퍼카 사고. 왜냐면 저도 그 살 만큼 벌잖아요, 저도요.
근데 저는 인생에서 즐거운 게 그냥 더 많은 사람이 행복하게 해주는 거?
여기서 오해할 수 있으니까 제가 신 박사님과 함께 있으면서 제가 돈 얘기랑 그 뭐지 지분 얘기를 한 적이 없어요, 아예.
예. 없어요. 음.
어, 이걸, 예, 이런 걸, 이런 걸 유도해서 한 건 아니에요.
음, 음.
<laughs> 그냥 일을 하면서 처음에 제가 갖고 있는 철학도 그렇고 두 번째로는 이 친구를 믿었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이제 안 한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저를 훨씬 더 많이 배려해주고 있는 상태에 있는 거죠, 지금.
음. 음.
고맙죠, 그래서. 예.
그래서 아니, 전 고 작가님 만나서 인생의 참 행복을 깨달았어요. 그러면 됐죠. 예, 그게 재밌잖아요.
재밌잖아, 일하는 게. 어, 어.
그러니까 참 행복을 깨달아서, 그러니까 예, 맨날 힘들지만 하루하루가 힘겹지만 하루하루가 안 행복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몸은 힘들어도 재미, 몸은 힘들고 머리를 쥐어 터질 것 같고 하지만 재밌잖아. 어. 음.
고 작가님이랑 일 시작한 다음에 한 궤도에 오른 다음부터는 우리 직원들 봐도 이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졸꾸러기 봐도 이쁘고, 더 큰 행사, 무료 행사를 이렇게 많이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냥 축복이죠.
음.
그러면서 거기서 여러분은 와서 행복하겠지만 저는 얼만큼 행복을 얻냐면 여러분이 얻은 그 행복 합한 것만큼 얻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우리 이제 여긴 음, 신박사 티비니까 뭐 다른 데까지는 좀 남사스러워서 이런 말씀 못 드리지만 뭐 영준이가 뭐 말도 그렇고 뭐 엄청나게 뭐 교양 있게 하거나 그런 건 아니야.
음. 음. 그렇죠.
아, 세련되지 않아.
세련되지 못했죠. 예.
근데 어, 말보다 행동이 훨씬 큰 사람입니다.
음, 음.
그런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음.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때로는 이제 어, 신 박사의 메시지는 좋은데 이 말투 때문에 뭐 상황 때문에 조금 이렇게 어, 약간 걸리는 게 있으신 분들은 이거 좀만 내려놓으시고 메시지를 보시고 더 나아가서 이 친구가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집중하시면 아, 신 박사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제가 솔직히 전화 통화를 매일 하고 매일 만나고 뭐, 뭐 사 년이 뭐 한, 뭐 한, 다른 한 삼십 년 그런 강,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매일, 매일 두 시간씩. 어, 음, 매일 두 시간씩 했어. 매일 두 시간 이상.
어, 그런 제가 평가를 한다면 이 친구는 말보다 행동이 훨씬 큰 사람입니다.
음.
그래서 이 친구의 말투 보지 마시고 메시지와 하는 행동 만에 하나 그런 갖고 계신다면은 그거 버리시면은 진짜 이 친구의 본 모습을 더 보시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졸꾸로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이기적 이타주의자, 어, 커뮤니티를 만들어가는 거 생각만 해도 너무나 흥분되고, 어, 어, 너무 좋습니다.
음. 음. 행복하죠. 할 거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정리해드리면은 뭐 단점은 크게 없는데 굳이 단점을 따지면은 좀 당황을 많이 시킨다.
<laughs>
그러니까 합의가 봐도 이 지, 지 꼴리는 대로 하기 때문에 당황을 많이 시킨다.
옛날 때 좀 무식했다.
어, 무식했다.
지금 어, 그것도, 어.
그 다음에 지금도 요즘도 갑자기 얘가 순간 빙의해갖고 즉흥적 행동을 많이 한다.
어, 그러니까 이, 이, 영준이가 저랑 같이 일하면서 세금도 있어요.
네. 네.
있을 거야. 제가 저는 저는요 좀 한량이에요.
네.
이제 한량인데 일을 열심히 하기 위해서 내가 갖고 있는 포텐 최고로 끌고 있는 거예요.
음.
저도 이 친구를 있으면 그 세금 같은 거지 뭐.
음.
어, 따라가면 되는 거지 뭐.
그래서, 그래서 그거고, 이제 좋은 점은 얘는 미친 실행력. 옆에 있으면 그냥 저절로 따라가야 된다. 그 다음에 일도 많이 끝내준다, 알아서.
그다음에 이제 배려를 많이 한다. 요 정도로 정리해갖고 또 이제 부사장님 view에서 이제 보니까 또 색다르네요.
음.
저도 반성 많이 하고 또 느끼는 것도 많은 방송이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또 직원분들도 모셔다가 직원분들은 이제 한 두 분씩 모셔다가 이 인간이 일하면 좋은 점 나쁜 점 또 한번 또 찍어보면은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해갖고 잠재적으로 아, 이 회사는 우리랑 안 맞는데 아, 그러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사실 다 애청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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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다 미리미리 필터링 되고 그다음에 들어오실 분들 아 철학이 미리미리 공유되면은 서로서로 윈윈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오늘 좋은 말씀 나누셔서 감사하시고 감사하시고 그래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는
어? 마지막 인사할 때 웃음을 잃지 말라고 저희가 <laughs>
그래서 아, 왜냐면 delay가 있기 때문에 가식처럼 보이니까 그러니까 알아서 끝까지 웃으시면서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모습 찾아오겠습니다. 또 만나요.